너무 맛있어요. 아, 근데 약간 오늘 내 머리 스타일 같다.
어, 약간. 너가 그런 속. 핸드크림이야. 응? 아, 맛있다.
맛있어요?
네.
맛있어요?
네, 맛있어요.
해볼게.
네.
안 돼.
뭐라고 나왔어?
진짜 원하는 간절한 것을 계속 말하고 노력하면 꼭 이루어진다.
자, 초계 비빔국수랑 초계 닭볶음탕. 잠바주.
짐 치워줄게.
얘가 완두콩.
완두콩.
새로운 취미나 관심사가 당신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
아, 먹었으니까 자고 싶어. 나 떡 없었어.
응?
열어보고, 열고 싶어. 열어서 보여주고 싶어요. 어떻게 열어요?
아,
빠라바라빠. 절대 못 열어.
왜 안 열리냐? 아, 여기 같은데. 오, 망고랑 뭐였지?
오호.
라벤더?
응.
얘 고오스였나?
라벤더 가오스? 고오스?
막 덥다 이건 아닌데 밖에는 완전 시원하고 좋은데 여긴 너무 답답. 귀엽다.
홈이 털 자를 때 너무 따가워가지고 <laughs> 우비 사고 싶어.
사.
다이소에서 1,000원짜리.
아니, 다이소에서 한 2,000원짜리 사. 안에 먹어.
잠깐만, 이거 먼저 먹어볼게. 응? 비누 맛이 나는데? 첫 맛은 맛있어. 첫 맛은 비누.
어메? 가면은 안 도망갈까?
개냥이 같지 않아?
아, 여기 셀카 제 봐라. 뭐야, 왜 와?
고양이 어딨어?
하면서 가는 고양이들 있다니까? 아직 어린가?
큰 거 너무 크지 않아? 그렇다긴?
코가 너무 애기 코야.
어!
너 뭐야? 너 어디서 사는 애야? 너의 출처가 뭐냐? 너무 컨셉 잘못 잡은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 애교 있는 컨셉으로 잡았는데. 왜? 배고파, 애기?
내가 이렇게 먹을게. 캔모아. 저번에 딱 이렇게 찍었는데.
야, 맛있겠다.
들어가자. 와, 위에 봐.
봤어. 완전 옛날이야.
고급이야. 진짜 고급이야.
옛날 잘 사는 친구네 집 가면 있는.
바닥 마음에 든다. 뭔가 내 옷이랑 색깔이 잘 맞아.
맞아.
맛있겠어, 맛있겠어. 오, 대박. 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뭐야? 되게 맛있네.
맛있지?
응, 잘 시켰다. 대박, 위에 치즈도 있는 거 아니야?
음!
나 딸기 먹어볼게.
나 떡볶이 먹을게.
응.
딸기 맛있겠지?
잡아줄까? 여기? 너가 그거 빵 먹어?
아, 싫은데.
빵 싫어? 왜?
음! 음! 코스트코!
응?
망고인가?
오, 되게 알차다. 사랑한 부처에 잠깐 확대해볼게.
잉?
그치, 잘 칠했지?
포인트.
처음에 냄새 진짜 심했어, 매니큐어 냄새.
잘했어. 빵은 살아있음.
아, 야, 식빵 먹어야지.
떡볶이 죽음. 파르페 죽음. 근데 안경 쓰다 벗으니까 어색해 뭔가. 뭔지 알지?
안녕하세요.
오늘 이 다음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?
아, 없는데?
포토 시그니처 가서 코난 찍기.
아, 코난 찍을 거예요.
맛있어요? 떡볶이.
아, 너무 건성이신데요? <laughs> 맛있죠?
맛있냐고요?
제가 하나 드릴게요.
아, 이것이 바로 바람 떡볶이.
다시 내 입으로.
근데 왜 바람일까?
알겠어.
바람 피지 마.
바람구멍이 있어.
야, 아니 이게 진짜 그 알이야 이거.
누구라고 있어? 이렇게 삐삐 이러고 있다고. 나는 이유를 모르지. 내가 그것 때문에 고생 엄청 했어요.